독립기념관이 저 천안에 있는 독립기념관이 좌파들의 해방구로 지금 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우선 사진으로 어 지금 이 독립기념관의 상황이 어떤지를 좀 확인하겠습니다. 사진 좀 띄워주세요. 첫 번째 사진은 이 독립기념관 관장실 앞에 이 복도를 저 좌파 것들이 점령하고 있는 사진이에요. 김형석 관장 물러가라 그러면서 저 좌파 것들이 쫙 저리 앉아가지고서 피켓 들고서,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뭘 할 수가 없게끔 저렇게 지금 독립기념관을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예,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이 독립기념관의 김형석 관장, 그 관장실에 이런 식으로 피켓을 부착을 해놨어요. 이건 김형석 관장에 대한 인격살인이고 끊임없는 협박입니다. 마지막 사진입니다. 이 독립기념관 앞에 좌파것들이 계속해서 시위를 하고 있어요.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저런 식으로. 온갖 플래카드 갖다 붙이고, 그것도 독립기념관이라는 공공건물에 제가 저런 식으로 시위를 계속하고 있어요. 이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냐. 천안의 독립기념관을 완전히 좌파들의 해방구로 만들겠다는 것이고, 그 초점이 김형석 관장 쫓아내는 것에 지금 딱 모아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들이 뭔가 트집을 잡아서 쫓아내야 될 텐데 트집 잡을 게 찾다 찾다 없어서 이것들이 엉뚱한 것을 트집을 잡기 시작했어요. 그게 뭐냐? 독립기념관에서 예배를 받다는 거예요. 독립기념관에서 예배를 받다는 거예요. 자, 그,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이게 제이티비씨가 이제 보도를 해서 이게 논란이 시작됐는데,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교회의 지인들과 함께 기념관 강의실에서 예배를 드렸다. 이게 독립기념관이 공적 공공건물인데 이걸 김형석 관장의 개인적인 종교를 위해서 사유화했다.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해댔습니다. 그래, 한미일보가 이걸 취재를 했어요. 취재해보니까 전혀 달라요. 전혀 달라. 어떻게 다르냐?
독립기념관이 말이죠. 작년 말부터 올해 이 기념관에는 이게 전시를 하잖아요. 전시는 상설 전시가 있고 기획 전시가 있어요. 상설 전시는 뭐 내내 하는 겁니다. 기획 전시는 특별히 의미를 부여해서 이벤트처럼 하는 거죠. 그래서 전시관의 그 기념관이나 박물관의 그 전시의 수준은 상설 전시도 중요하지만 기획 전시를 얼마나 잘 하느냐에 따라 결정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 기획 전시로 독립기념관이 올해 기획 전시로 뭘 했냐? 아, 굉장히 훌륭한 거 했어요. 뭐라 그랬냐? 독립운동과 종교라고 하는 특별전을 개최, 기획한 거예요. 아니, 우리 대한민국의 독립운동 과정에서 독립운동의 역사를 전시하는 것이 독립기념관 아닙니까? 종교의 역할이 얼마나 큽니까? 삼일운동의 삼십삼 인 대표 중에 종교인들이 절반 이상이잖아요. 그래서 독립운동과 종교의 역할이라고 하는 특별전을 개최하면서 기독교, 천주교, 불교, 유교, 그리고 천도교. 삼일운동의 삼십삼 인의 대표인 손병희 선생은 천도교잖아요. 또 만해 한용운 선생은 불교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다섯 개 각 종교별로 특별전을 개최하면서 종교별로 예배와 법회를 병행을 해왔어요. 왜냐하면 독립운동과 기독교 그러면 아무래도 기독교인들이 많이 갈 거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기독교인들과 독립운동을 생각하면서 예배 잠깐 드릴 수 있잖아요. 불교도들하고는 그래서 법회를 하는 식으로 병행을 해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김형석 독립관장이, 독립기념관장이 교회 지인들과 함께 기념관 강의실에서 예배를 드렸다. 이걸 사유화했다고 제이티비씨가 공격을 했는데, 이거는 독립기념관의 독립운동과 종교라는 특별전의 프로그램 중에 하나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보기에 이거는 굉장히 훌륭한 기획이에요. 굉장히 훌륭한 기획입니다. 그런데 이 제이티비씨가 이렇게 완전히 엉뚱한 공격을 시작하자 광복회, 저, 저 광복회 저게 어떻게, 예, 윤석열 정부 때도 내내 말썽 음, 부렸던 광복회 아닙니까? 그리고 민주당 의원, 천안의 지역구 국회의원들 셋이가 다 민주당이란 말이에요. 이것들이 김형석 관장의 즉각 사퇴를 촉구하면서 기자회견을 하고 출근저지 시위를 벌여서 아까 제가 사진에서 보여드린 그런 장면들이 이제 연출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것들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감사원에다 고발을 해, 감사해달라고, 공수처에다가 수사를 의뢰해, 보훈부가 경고를 해달라고까지 해. 그래서 보훈부가 경고까지 했어요. 이걸 일사불란하게 해치운 거예요.
아직 임기가 이 년이나 남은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을 몰아내기 위한 총공세를 펴고 있는데 이것들이 보니까 타임라인이 아주 정교해요. 한번 보세요. 팔월 이십일 날은 광복회원을 앞세운 민주당 당원들이 관장의 집무실을 점거해요. 아까 사진으로 봤죠? 그 다음 날인 이십일일 날은 천안시 민주당 의원 셋이가 기자회견을 해. 그 다음 날인 팔월 이십이일에는 광복회가 감사원에 고발을 해. 그리고 나서 팔월 이십오일 날은 관장이 출근하는 것을 저지투쟁을 해. 지구당이, 어, 민주당 지구당별로 릴레이 시위를 하면서 출근 저지투쟁을 해. 팔월 이십칠일 날에는 보훈부 장관이 공개 경고 서한을 발송해. 그 다음날 팔월 이십팔일에는 법무법인의 김경호라는 변호사가 공수처에다가 고발을 해. 요 딱 일주일 동안에 타임라인을 딱 만들어 놓고 군사작전하듯이 이것들이 김형석 관장을 밀어붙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독립기념관은 완전히 좌파들의 해방구가 됐다. 이런 말이 나오게끔 돼버렸어요. 제이티비씨의 보도가 완전히 엉터리였는데 대다수 언론은 제이티비씨 언론이 팩트냐 아니냐를 체크도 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복사해서 받았었어요. 이걸 실제로 팩트체크를 하는 한미일보 같은 언론은 거의 없었단 말이에요. 김형석 관장은 이렇게 그 터무니없는 공격에 대해서 분명하게 입장을 밝히고 그리고 끝까지 저항하겠다. 나는 임기를 채우겠다. 이런 입장을 강력하게 천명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한 기관장의 문제가 아니죠. 독립기념관이라는 우리 자유파 입장에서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국가적 이 성역인 이 독립기념관을 좌파들의 손아귀에 좌파들의 해방구로 그렇게 넘겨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 독립기념관 측은 이 특히 제이티비씨가 문제로 삼은 그 예배 부분을 전혀 사실과 맞지 않는 왜곡 보도와 침소봉대라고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예, 예, 설명을 합니다. 지난 오월 이십이일 서울 서초구 반포동에 있는 한 교회 신도 삼십여 명이 충남 천안시 독립기념관에서 예배를 했고, 어, 교인들이 찬송가를 불렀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 경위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게 제이티비씨가 이렇게 이제 보도하면서 공격을 시작했는데 올해 삼월 일일 기념식에서 한글 학자 이강래 애국지사의 자료가 기증이 됐다. 그래서 그 감사패를 독립기념관에서 감사패를 이강래 지사의 장남인 이용익 씨에게 드렸다.
감, 감사패를 받은 이용익 씨가 종교교회 원로장로회의, 종교교회의 원로장로로서 장로회의 단체 방문을 하고 싶으니 협조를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해왔다. 독립기념관 측으로. 그래서 지난 오월 삼십일 독립기념관 측이 협조를 해서 종교교회 원로장로회 서른다섯 명이 단체 방문했다. 왜? 한글학자 이강래 지사의 자료가 어떻게 전시되어 있는가를 보기 위해서. 그래서 독립기념관 측은 이들이 오후 한 시 반에 도착해서 겨레의 집 삼 층 강의실에서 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다. 방문객 중에 열다섯 명이 이 이용익 기증자의 안내로 수장고를 방문했고 이용익 기증자의 자료를 수장고 복도에서 확인하고 관람했다. 이걸 가지고 이것들이 독립기념관의 사유화라고 공격을 하고 있는 거다. 우리는 기부자의 그 요청에 적극적으로 응했고, 그리고 독립운동과 종교라고 하는 특별기획전의 일환으로 이런 활동을 했다. 뭐가 잘못이냐? 그러면서 지난해 십이월에 기독교를 시작으로 올해 삼월에 천주교, 오월에 불교, 팔월에 유교 특별전이 개최됐다. 그리고 시월에는 천도교 행사가 열릴 예정이다. 각 종교 행사에 관심을 고취하기 위해서 종교별 예배, 미사, 법회를 개최하고 있다. 종교 행사에 대한 반응이 좋아서 특별 전시물이 천주교의 광주대교구, 불교의 각원사, 봉은사, 유교의 심산 김창수 기념관 등에서 순회 전시를 하고 있다. 독립운동과 종교 프로그램을 통해 교회, 성당, 사찰 등에서 단체 관람이 크게 증가하고 있다. 그래서 이번 경우도 그 기증자의 요청을 받아서 수장고에서 관람을 하게 했고, 기증 그 작품을 관람하게 했고, 그리고 예배를 했다. 여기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예, 독립기념관의 예, 김형석 관장을 쫓아내기 위한 좌파들의 그야말로 치밀하면서도 아주 황당한 공격으로 독립기념관이 해방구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좌파 해방구로. 이거 우리가 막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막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당장 이번 주말을 이용해서라도 예, 천안의 독립기념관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한 번이라도 더 관람하시고 그 독립기념관을 좌파 것들이 어지럽히고 있는 데 대해서 현장에서 항의하십시오.
현장에서 항의하시고, 그리고 김형석 관장에게 예, 예, 홈페이지 통해서라도 힘내시라, 예, 우리가 함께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 메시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정론 일침이었습니다.